전동 킥보드, 전기 자전거, 전동 스쿠터까지 사고가 다양하게 발생하고 있어요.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 중에 어떤 사고가 있었는지 사례와 예방법을 함께 알아볼까요? 버스에서 내리다가 전동 킥보드에 부딪힌 사고가 있었어요. 버스 이용자는 하차 시 좌우를 잘 살펴주세요. 전기 자전거를 타다가 산책 중이던 강아지 목줄에 걸려 넘어진 사고도 있었어요. 운행 시 보행자와 반려동물에 주의하며 서행하고 안전모 같은 보호장구를 착용해주세요. 전동 스쿠터 바퀴에 바람이 빠진 것을 모르고 속도를 올렸다가 크게 다친 사례도 있었어요. 주행 전 장비를 점검하고 과속을 자제해주세요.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 시 꼭 지켜주세요. 운행 중 휴대전화 사용은 NO! 횡단보도, 빙판길, 비포장 도로에서는 내려서 이동해요. 낮은 턱이나 싱크홀 전복에 주의해요. 개인형 이동장치 안전수칙을 준수하고 안전한 학교 생활을 함께해요. 1분 학교안전.